기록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이어서 앞에 해준 거에 이어서 저도 메타버스 이거 준비했던 거, 어, 이거 관련해서 조금 내 인사이트를 공유를 해줄게. 음.
네,
일단은 그때 정했던 주제가 정확히 딱 타겟팅이 메타버스는 아니었고 메타버스 이티에프에 대한 거여서 나는 일단 저번 주에 어떻게 보면 약간 연장선으로 메타버스 이티에프를 위주로 좀 자료를 만들었고, 어, 그래서 일단 메타버스 이티, 앞에 이제 메타버스가 무엇인가 아니면 그 전주에 했던 이티에프가 무엇인가 이런 거는 약간 이제 설명은 됐고, 메타버스는 너가 어느 정도 설명을 해줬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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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메타버스 이티에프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래서 현재 지금 국내에서 상장이 돼서 거래를 할 수 있는 메타버스 이티에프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총 네 개가 있어.
음,
그래서 상품이 네 개가 있는데 이것들은 뭐 케이비에스 뭐 하나로 아니면 뭐 타이거 뭐 코덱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운용사들도 여러 운용사들이 있는 이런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네 가지가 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어, 이 메타버스 이티에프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이 넷 중에 한 군데를 골라야 되잖아. 네 개를 다, 네 개를 다 넣을 이유가 있나?
그쵸.
그건 잘 모르겠어. 음.
음,
근데 또 이 마지막까지 들어보면 약간 다를 수는 있는데, 어, 어쨌든 그 네 가지를 일단 비교를 한번 해봤고, 이 비교된 자료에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것들을 체크를 이렇게 했지.
네, 네네. 음,
일단 신탁 원본액이라는 걸 봐야 돼. 이 신탁 원본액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팔십, 팔십억, 팔십억, 뭐 삼백억, 삼백억에 이렇게 신탁 원본액이 각각 책정이 돼 있는데 이게 그 국내 증권사 기준으로 오백억 미만이면은 상장 폐지 기준에 들어가.
네.
그래서 아 오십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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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십억 미만이면 상장 폐지 기준에 들어가서 요런 이 소형 신탁 원본액을 갖고 있는 메타버스 이티에프에는 굳이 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줄이고 좀 수고를 덜 쓰려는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면서 이런 리스크를 갖고 가면서 투자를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요 기준, 이 신탁 원본액 기준으로 이 두 회사를 고를 수가 있었어.
아, 오십억. 네. 네네. 음, 그러네요.
내 기준엔.
음, 네네.
음. 어, 그리고 뭐 일주당 가격은 비슷하고 그 나머지 또 다른 데이터를 봤었을 때는 총 보수, 운용 보수라는 이 총 보수의 데이터를 봤었고 이 이티에프라는 상품 자체가 그 결국에는 어떤 이, 이 운용사에서 대신해서 이 아이템들을 select하고 우리가 그쪽에 투자를 해주는 만큼 완전한 무료는 아니야.
음, 음, 네네.
이게 운용 보수라는 비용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그 따로 뭐 계좌에서 나가고 요런 금액은 아니고 이게 가격에 다 반영이 돼 있는 거야.
음, 음. 네네. 음.
사실 현재 가격에 어, 운용 보수가 이만큼 반영이 돼서 현재 가격이 이렇게 책정이 짜자작 돼 있는 거지.
아, 네. 음, 음,
또 보통 이 운용 보수라는 게 뭐 영 점 구라고 해놨지만 영 점 구 이상이면 고비용인데, 그래서 이것들은 다 고비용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가장 적은 게 좋으니까 가장 좋은 걸 적은 걸 봤었을 때 영 점 사오 퍼센트인 요 세 개가 괜찮았고, 근데 사실 이것과 이거의 차이도 영 점 영오밖에 차이가 안 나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음, 음,
음.
음,
근데 결국에 봤었을 때는 요 두 개의 위주로 메타버스 이티에프를 투자한다면 하는 게 맞다라고 일단 봤고, 이건 아예 배제를 하고 이 두 가지만 조금 더 심화를 해서 봤지.
음. 네네.
어, 이 타이거 에프엠 메타버스랑 코덱스 K 메타버스 액티브, 음, 요것들을 봤고, 어, 한 가지 더 데이터를 본 거는 이건 전체 이티에프에서 어, 메타버스 관련된 그 네 가지를 검색을 했던 건데, 그 거래 대금이 좀 많은 게 어떤 건가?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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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이티에프, 이티에프 자체가 거래 대금이라던가 이런 아까 처음 말했던 이 신탁 원본액 이런 게 너무 적으면 결국 얘네도 소외되고 도태돼서 상폐가 되거든.
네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거래 대금이 높은 게 뭔가를 봤었을 때, 음, 아까 말했던 결국에는 타이거 에프엠 메타버스 얘랑 그 코덱스 K 메타버스 액티브 결국 얘였어.
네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얘 둘이 투자할 만한 이티에프다라는 거를 여기서 또 좀, 어, 확증을 할 수 있었지.
음, 음,
어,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각각 봤었을 때 이 타이거 에프엠 메타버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결국에는 메타버스의 종합적인 관련 상품의 지수를 따라간다, 뭐 그런, 그런 개념이고, 코덱스 메타버스도 똑같은 비슷한 내용인데, 근데 이 둘의 포트폴리오, 이 씨유당 구성 종목 top 텐, 뭐 기타는 워낙 적으니까 그렇게 비중 없다고 치고 top 텐을 봤었을 때는 차이가 꽤 있었어, 사실.
음, 음. 네. 네.
음.
음,
무슨 차이냐 봤었을 때 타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부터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순서인데 제이와이피 엔터가 들어가 있고, 이게 제이와이피 엔터가 일 등이었어.
음,
그리고 뭐 하이브 들어가 있고 와이지, 네이버, 카카오, 엘지 이노텍 뭐 이런 순서인데, 이게 어, 제이와이피 엔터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그 컨텐츠 그 음원 사업, 약간 그 아이돌 산업에서의 그 컨텐츠를 메타버스에 녹인다라고 해서 그런 컨텐츠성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와이지도 엔터도 똑같이 이것도 다 똑같은 그런 산업인 거고, 네이버는 약간의 제페토 관련해서 플랫폼인 거고, 카카오도 비슷하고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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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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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애도 인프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요, 요 조금 잘렸는데, 어, 요, 요 뷰웍스, 뷰웍스 스튜디오거든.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관련된 그런 제작인데, 얘네들도 어떻게 보면 컨텐츠로 들어가 있는 거고, 어, 엔씨도 게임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컨텐츠, 어떻게 보면, 어, 그 아이돌 산업의 컨텐츠와 그 인프라를 약간 섞어 놓은 느낌, 음, 그런 느낌이었고, 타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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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K 맥, 요, 요거 메타버스 액티브 얘 같은 경우에는 요, 요, 뭐 게임, 아까 네이버는 똑같이 들어가 있었고, 얘도 게임, 뭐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 엔터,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얘는 게임에 조금 더 비중이 있는 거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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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게임의 비중이 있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그 이런 엘지 이노텍 같은 인프라 관련된 건 전혀 없었고, 음, 음, 음.
음, 음, 음,
얘는 컨텐츠와 인프라를 좀 섞어 놓았다. 뭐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있으니까 컨텐츠와 인프라를 좀 섞어 놓았다라고 보고, 얘네는 어, 오로지 컨텐츠 위주, 그리고 그 네이버마, 네이버와 이런 플랫폼만 하나 들어가 있다.
음, 음, 음,
어, 요 차이인 거죠. 그래서 내가 어느 쪽에 더 그 메타버스 관련된 산업에서 유망하다라고 보는 그 관점에서 이 둘의 차이를 두고 어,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음, 음, 네.
어.
음,
그래서 각각의 사실 차트 비교를 해야 되는데, 차트 비교라는 거는 기존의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여야지 이 매물, 매물대도 보이고 이게 뭐 지지선도 보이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음, 너무 히스토리가 이 주의 데이터밖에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다 보니까 사실 나는 이게 조금, 이게 어제 사실 원래 우리가 스터디를 하려고 그랬었잖아.
네네. 그쵸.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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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어, 어제 스터디에 그 데이터를 처음 넣었을 때는 이 하락을 했었어.
예, 예, 예.
그래서 얘가 조금만 더 어, 빠지면 아 그때 접근해도 나쁘지 않겠다. 어, 그렇게 봤었는데 오늘 또 <laughs> 너무 갑자기 막 어, 삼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좀 꽤 많이 올랐는데, 이게 오른 게 결국에는 그, 어, 뭐랄까,
음, 음. 또 올랐네요. 예. 음, 음, 음,
어, 코스피 그냥 코스닥 시장이 오늘 좋았어.
음, 음, 음.
좋아졌어. 많이 반등 준 종목들이 많아서 같이 오른 격이라서 어, 이거를 개별 이티에프의 영향이었다라고 보기에는 사실 약간 어려울 것 같고, 어, 그래서 결국에는 또 우리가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산다라는 개념으로 봤었을 때 결국 이 두 포트폴리오의 어느 비중에 중점적으로 볼 건가, 약간 그걸 봐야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어, 이 타이거 에프엠 메타버스의 밸런스가 좀 더 끌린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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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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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근데 이게 내가 끌린 이유가 사실 이 엔터 산업 때문이거든. 어, 근데 이 엔터 산업이 끌려서 사실 투자를 하는 거면 아예 엔터 관련 이티에프를 <laughs> 투자하는 게 낫지 않나.
네네. <laughs> 아, 그러네요.
약간 이런 생각도 어, 좀 많이 들었고, 어, 근데 뭐 이런 하이브나 뭐 이런 덱스터나 이런 회사들도 있긴 하니까 어, 그 밸런스도 좀 들어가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애매해.
네. 네네. 음, 음, 음. <laughs> 음, 음, 음,
어, 좀 애매했어. 이게 개별 종목으로 아예 차라리 넣는 게 맞나. 약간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고.
음, 음, 음. 그렇군요. 어, 저도 이거 딱 봤을 때는 오히려 게임에 치중되어 있는 코덱스 저쪽보다는, 네, 지금 보여주신, 저는 저 한 군데만 오픈한 줄 알았어요.
음,
저 조사할 때는. 그래서 아예 몰랐는데 여기 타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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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게 미래에셋이 하는 건가요?
타이거가 미래에셋.
아, 네.
음,
네. 이거가 더 괜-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 뭐, 세부적인 비율은 걔네도 나름대로 운영사가 조정 같은 것도 조금씩 해주고, 뭐, 어, 앞으로 계속해서 그렇게는 진행을 하는 게 맞긴 한데, 어, 현재의 비율로 봤었을 때는 얘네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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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
네.
그래서 아쉬운 거는 이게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너무 올라가가지고 이 주 동안 이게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을 올라가 버리니까 이게 어, 지금 들어가고 싶지만 아, 막상 못 들어가고 그럼 내가 또 결국 이게 빠졌을 때 잘 살 수 있을까?
음, 음, 그러네, 그러네. 예, 음, 음.
그런 생각에서 그것도 잘 모르겠고 음.
<laughs> 예,
그래서 만약 들어간다 치면 이티에프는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의 수고를 좀 덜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 이게 뭐 주 아, 근데 이티에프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그렇게 빠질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주 단위로 빠지는 날이 있다라고 치면은 그런 때 분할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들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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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에 그냥 이티에프 데이터를 넣었을 때 이티에프 세금이 부과가 된다.
음,
이티에프도 세금이 부과되고 이렇게 뭐 이백오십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음, 음,
뭐 이런 내용도 그냥 이티에프 관련돼서 하나 넣어놨고,
네. 네네. 미국장 저건가 보네요.
음, 음,
예.
음, 음,
미국. 일, 기- 그냥 미국 주식 하면 얼마더라? 이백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음,
기억이 안 나네.
음,
근데 저게 그 팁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음수 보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거를 사고 그냥 바로, 아니, 그러니까 팔고 다시 바로 사, 사도 저 이백오십 공제에서
음, 음,
그 손해 본 만큼 차감을 해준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일 년, 일 년 동안 아마 적용이 될 거야, 그 선화가.
그러니까 예를, 예, 일, 예, 예, 맞아요.
음,
일 년 동안.
음,
그래서 연말에는 그걸, 그런 걸 하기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이백, 저 지금 천만 원 정도 넣었는데 이백만 원 언제 버나. 저 <laughs> 미국 주식으로.
근데 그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이런 거의 성장률을 봤었을 때 일 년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퍼센트긴 해서, 음,
음, 음, 음, 음. 아, 그쵸.
음,
이티에프도 세금이 있다. 네.
맞아, 맞아.
네.
그렇게 해서 이티에프는 일단 끝났고, 아, 이마트, 이마트, 우리, 어, 우리 이마트 봤었을 때, 아, 이거는 어제 그 차트긴 한데, 어제 이만큼 오르고 또 올랐지.
네네. 이마트 오늘 많이 올랐던데. 네. 음, 그쵸.
어, 이마트가, 이 내가 생각했던 이 매물대 지지 라인을 잘 반등을 해서 주고 올라가고 있어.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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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결국에 요거, 요거지. 이게 지금 몇 바닥을 준 거야? 쌍바닥을 넘어 삼바닥을 준 거거든.
음, 음,
그럼 요게 강력한 매물대가 있다라는 거야, 결국에는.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이 매물대를 정말 뚫어서 내리고 못 올리는 경우에는 만약에 내 평단이 위다 하면 손절을 치는 게 나아, 내가 봤을 때는.
네. 음,
음, 기회 비용을 생각해서 물론 뭐 진짜 아, 나는 끝까지 장기로 가겠다.
음, 음, 음,
어, 잃어도 뭐 지금 당장 안 써도 되는 돈이다 하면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여길 뚫어 내리고 이걸 못 올리는 액션이 한번 나온다 하면은 그건 정말 조금 어, 위로 위로 치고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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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이. 네.
음.
음, 형은 이거 평단이 어느 정도입니까?
왜냐면 지금 이게 결국 음.
저, 네.
나 지금 평단이 거의 내 지금 평단이야. 어.
아, 여기,
아, 내 평, 어, 내 평단보다 오늘은 좀 올라가지고 어, 어, 플러스긴 한데 지금 거의 내 평단이야.
아, 네. 네. 아,
나는 이 떨어졌을 원래는 위였거든. 원래 위였는데 그때 분할로 아마 들어간다고 했던 것 같고, 어, 그래서 떨어졌을 때 반등 줄 때 사서 어, 한 이 정도의 평단을 갖고 있지.
예, 예. 아, 네. 음, 아, 저도 저도 한 요때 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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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때. 그 그때 얘기하고 그냥 바로 샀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내가 그 평단, 원래 더 추가 매수를 할 계획인데, 아, 아직까지는 이게 다시 또 내려올 수도 있어서, 어, 그걸 좀 보는 상황인데, 지금은 일단 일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이 하락을, 하락하는 유선, 유선, 유선을 강하게 뚫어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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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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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갭상승으로 강하게 뚫어줘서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는데, 요, 이 일목균형표, 얘네를 어떻게 뚫어줄지, 뚫고 나서 이 전고를 어떻게 돌파할지, 어, 그걸 좀 보려고 아직은 투자 금액을 그렇게 높여놓진 않았어.
음음. 음. 음. 음.
음,
아. 저도 '아 이때 사야 되나, 사야 되나.' 했는데
음,
아 요번 주 요번 주인가 저번 주랑 요번 주가 너무 바빠 가지고 아예 아예 못 못했네요.
음, 음.
아.
근데 결국에 나중에 봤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시장에 관심이 그래도 약간씩 올라오고 있고, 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에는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 사는 게 맞긴 했어, 항상.
네. 예. 예예. 음. 음.
떨어질 때 사고, 오를 때 팔고가 결국엔 맞았어.
음.
어, 그래서 이게 떨어지는 거를 너무 공포로 생각하지 말고, 이런 지지라인, 명확한 지지라인이 보이고, 반등의 기미가 보인다 하면, 어, 어느 정도 금액을 담는 게, 어, 이럴 때 담아야지 사실 나중에 더 떨어지더라도 탈출의 그런 평단이 오거든.
음. 음음. 음. 음음. 음음. 음. 음.
어, 어, 담는 게 맞았어.
그쵸. 예. 아 저때 샀어야 되는데 그죠?
음, 음. 이게 또 다, 다 한 번에 못 올릴 수도 있어.
아 근데 예.
어,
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저 요 시기 때 그때 이 시기 때 코스피도 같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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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치, 그치.
그러 그러니까 약간 공포가 약간 왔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막, 뭐, 뭐, 미국장도 약간씩 떨어지면서 미국장 지지를 못 받아서 떨어진 건데, 그게 또 십일월, 뭐, 십이, 십이월 연말에 뭐, 인플레이션이 뭐 오고, 막, 그런 어떤 게 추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서 분명히 지금 큰 추세에서는 이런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 건데, 얘가 올라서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어.
음. 어 그니까. 어. 어. 음. 그러니까요. 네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그때는 또 수량을 한번 또 담아 봐도 되고, 어, 이게 뚫지 않는다라고 하면.
음. 그때는 좀 사고 해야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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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음.
네.
나는 이걸 어떻게 보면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그 주식 관련해서, 그, 이거는 엄청난 갭은 아니야, 사실.
음. 음. 음.
엄청난 갭은 아닌데, 갭이 있긴 있잖아, 여기에.
음.
여기 이렇게 오르고 다음날 갭 상승을 했잖아.
음 음. 네.
어, 그래서 요 정도 갭, 여기 체크해둔 요 정도, 요 정도의 갭이 있는데, 주식에서 얘기하기로 갭은 메꿔진다.
음.
어, 이런 말이 있거든.
음.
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 갭 상승으로 깊이 올라가면 다시 그 갭을 메꾸려고 이렇게 내려온다.
음. 음. 음.
갭을 두고 이렇게 떨어지면 그 갭을 메꾸려고 다시 올라간다.
음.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어서 음, 음, 내려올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갭이 좀 적어서 없을 수도 있고.
네네. 음. 음.
음,
음. 그렇군요. 하, 저희가 이마트 분석 딱 타이밍 좋게 했던 것 같은데 요때 샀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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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아쉬워요.
음. 십오만 원대 라인 오면은 담아두는 게 괜찮은 것 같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요 쌍, 요렇게 계속 지지하고 있다. 요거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laughs> 알면 좋겠네요.
음. 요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이 결국 거래량이거든.
네네.
이 거래량을 실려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줬던 요 라인, 요 라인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거야.
아, 네. 음, 음. 네네네.
어, 근데 요 라인을 이탈을 하면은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줬던 거를 음, 상쇄시킬 만한 뭔가 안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라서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지, 우리는.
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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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십오만 원을 이탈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약간 여기에 산 사람이 많고 이, 이게 떨어지는 순간의 의미는 어떤 진짜 악재가 있으니까 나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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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계속 detecting 합시다.
음,
<laughs> 매번 빠지지 않네요.
음, 음. 어, 가끔씩 하나씩 넣어줘야지.
네. <laughs>
나도 매일 보고 있진 않다 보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내 것도 끝.
네. 오늘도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예, 이번에 사실 막 크게 준비를 못했는데도 그래도 조금의 시간 투자라도 이렇게 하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치.
예.
음, 음. 핫한 거니까 봐야지.
네, 네. 네, 퀄리티를 다음엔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laughs> 네.
<laughs>
기록을 일단 끄겠습니다. 네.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이거 구독 누가 하는 건가? <laughs> 일단 끄겠습니다.
어.